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8시 59분 11월 26일 오늘 시초가 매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1월 26일이고요. 자, 대동, 비보존제약, 에이럭스 세 종목 드립니다. 자, 오전 8시 57분에 이렇게 딱 나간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따가 보겠고, 자, 11월 26일 날짜 찍히는 거 확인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확인시켜드립니다. 자, 에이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에이럭스가 자, 현재 지금 오후 32분입니다. 오후 32분 지나고 있는데, 자, 현재 27%, 자, 27% 거의 상한가 지금 찍고 지금 여기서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아주 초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오늘 시초가 매매 추천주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물론 시초가 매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들고 있지는 않은데 이 정도로 우리가 강력한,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제가 포착을 해가지고 딱 압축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인트로에서 한 20초 정도 제가 모든 영상에 제가 매일매일 시초가 매매 진행하는 거 뭐 드리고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영상 후반부에 결과가 어땠는지 이거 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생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제가 앞뒤로 붙여드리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합쳐가지고 편집해서 제 개인 채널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수익 내는 거, 매일 수익 내는 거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이분들 여러분들 다 동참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후반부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뭐 거창한 게 아니고요. 그냥 참여라고 혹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영상 후반부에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뭘 믿고 내가 시초가 매매를 하냐, 그런 게 있을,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다. 제 개인 채널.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강요 이런 거 아니니까는 여러분들이 관심 있다 싶으시면은 이 참여 그리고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번호는 이 010-5745-8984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눌러주시면은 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드론 관련주예요. 드론. 자, 드론 관련주인데, 자, 이게 왜 떴냐? 저는 테슬라의 수장, 자, 일론 머스크 있잖아. 일론 머스크가 자, 유인 전투기, 자, 유인 전투기를 다 드론으로, 자, 드론으로 교체를 하겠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드론 관련주들이 이런 식으로 떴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유인 전투기는 지금 쓸모가 없다. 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한번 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 개별 종목 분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떤 이 거시적인 숲을 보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숲을 보는 능력이 있어야 결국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금 주도 섹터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지금 미 대선이 끝났잖아요. 미 대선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어마어마한 빅 이벤트라고. 굉장한 빅 이벤트인데 빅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있을 때마다 거기에 파생되는 주도 섹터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종목처럼 이제 일론 머스크의 이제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럼프랑 완전히 지금 짝짝꿍이 잘 맞아가지고 지금 아예 그냥 한 자리 줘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어떤 자율주행, 그다음에 우주항공, 뭐 이런 쪽으로도 여러 가지 지금 주도 섹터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영향력이 최소한 내년 초까지 계속 이어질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공부를 해야 된다? 주도 섹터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서 당선이 됐을 때 이 자료를 거의 잠도 못 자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한국 증시의 어떤 섹터들이 수혜를 받는가, 악재를 받는가 이거에 대해서 싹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수혜주들 당연히 총정리했고, 그 다음에 지금이라도 계속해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제가 싹 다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환율 급등 관련해가지고 수혜주, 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런 거를 머릿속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저런 거예요. 머릿속에 반드시 숙지를 해놔야 된다. 그리고 종목들은 제가 S급 차트들, 차트가 S급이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실적이요, 실적. 결국에 기업은 실적이 올라가야 된다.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들, 이렇게 필터링 해가지고 제가 종목들을 뽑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010-5745-8984번으로 자, 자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이 자료 여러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어디 그냥 대충 짜집기 해놓고 자료라고 하는 거 아니냐, 자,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완벽하게 주도주로, 자, 주도주로 확실하게 선별을 해왔고, 그 다음에 이미 너무 급등한 애들이 있어요. 자, 이런 애들은 자리가 좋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 반드시 우리가 공략할 겁니다. 공략할 이런 종목들까지 제가 싹 다 뽑아왔고, 이거는 월에 1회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업데이트가 될 거니까 우리가 이제 12월에 한 번 더 업데이트를 며칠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한 번 더 안내를 드릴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못 받으신 분들, 자, 지금 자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일괄적으로 지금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방금 실적 얘기가 나왔지만, 자, 이런 식으로 보세요. 자, 이렇게 제가 이런 것만 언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올해 2024년 추정치, 그리고 과거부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가는 이런 종목들이 진짜 찐 종목이라는 거예요. 찐으로 우리한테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신규 상장주들 있잖아요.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 얼마 전까지 굉장히 수급이 안 좋았어요. 굉장히 수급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첫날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 돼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잦았다. 자, 근데 최근에 이거 신규 상장주들이 수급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규 상장주들을 지금 계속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특히나 이 테마가 주도 테마라고 한다면, 주도 섹터, 주도 테마라고 한다면 우리가 무조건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자, 보시면 여기 바닥, 바닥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쌍바닥 만들고 지금 이 전 고점 뚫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보면서 타점을 잡아가지고 계속 공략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타점은 누가 잡는다? 당연히 제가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시초가 매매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포착하는 거, 자, 수급 포착하는 거, 자, 이거는 진짜로 제가 뭐 1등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뭐 제야의 고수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무조건, 자, 무조건 여러분들에게 도움은 무조건 된다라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타점, 자, 특히나 이제 신규로 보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나 또 여기 물려 계시는 분들, 자, 물려 계시는 분들, 자, 이분들 어떤 타점에서, 자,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매수, 그 다음에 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분할로, 안전하게 분할로 제시를 해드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010-5745-8984번으로 자, 럭스라고, 자, 두 글자예요. 자, 럭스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일괄적으로 여러분들 포지션에 따라서, 여러분들 포지션 다 다르시잖아. 그래서 단기냐, 스윙이냐, 중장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다 각각 제각각으로 가격대를 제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대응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거면 이 개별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든지, 나는 실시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 가시면 된다. 여러분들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PC로 보시는 분들, 자, PC로 보시는 분들은 자, 번거로우시더라도 지금 하셔야 돼. 지금. 자, 이따가 한다. 자, 이따가 뭐라고요? 자, 까먹고 귀찮아서 안 하신다 절대. 자, 이 지금 하셔야 된다. 자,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럭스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영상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를 클릭을 딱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죠. 설명이 나오면은 자, 맨 위에 있는 자, 요 노란색이요. 노란색 요 링크를 딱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제 에이럭스 대응 자료, 이거는 항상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실시간으로. 왜냐? 자, 가격이 매일매일 바뀌니까, 가격이 매일 바뀌기 때문에 이 매수 가격대, 매집 가격대와 이 목표가, 이거는 매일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언제 문자를 보내셔도 항상 최신화된 걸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기회에 여러분들이 자, 이거 따로 제가 제공해 드리는 이런 거, 자, 신규 상장주를 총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분석해 드리는 자료, 자, 이런 것도 제가 한꺼번에 모아 가지고 자, 유료 회원 전용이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의지가 있으신 분들, 자, 참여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 이분들에 한해 가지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많이들 여러분들이 럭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돈을 벌고 싶다, 어느 정도 최소한의 공부는 하셔야 된다는 거, 노력은 어느 정도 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 의지가 강력하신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자, 이거는 오래 보신 분들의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력해요. 강력. 자, 뭐냐? 여러분들 매집 종목, 매집주. 자, 세력 매집주. 이게 뭐냐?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 주식은 마음 편한 게 최고예요. 그죠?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 있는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 제가 딱 베스트 세 종목 딱 뽑아왔습니다. 뽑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종목이라고 두 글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기면 보내드리는데 나는 정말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영상 꺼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보내주시고, 나는 너가 그걸 왜 추천하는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끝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시초가 매매 오늘의 결과, 오늘 대박난 시초가 매매 이거 포함해가지고 오늘 세 종목 대박난 거 이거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저 종목 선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없으신 분들은 1.5배속에서 한 2배속 정도로 확인을 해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선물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동 보겠습니다. 대동. 자, 13%, 시가 13% 시작해서 23%까지 고가권 찍으면서 약 9에서 10%, 자, 9에서 10% 정도 수익권 나왔고, 자, 현재 시각, 자, 분봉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현재 10월 26일 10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에이럭스 보겠습니다. 에이럭스. 자, 보이시나요? 자, 9. 보이죠? 자, 9% 시작해가지고 23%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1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비보존 제약 보겠습니다. 비보존. 자, 5% 시작해가지고 20%, 자, 15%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와 있고, 여전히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앞에 이 저항 라인을 지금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종가상으로 돌파를 하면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11월, 자, 11월 지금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26일도 세 종목 깔끔하게 성공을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수익권이라는 거, 이 수익권이라는 거는 내가 여기서 시초가에서 사가지고 이 고점까지, 고가권까지 내가 모든 물량을 가져가서 여기서 팔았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욕심 없이, 자, 욕심 없이 딱 일부에서 분할 매도로, 자, 분할 매도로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딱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매일매일 압축을 시켜드리기 때문에, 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다. 자, 근데 이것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매도 타점, 자, 타점 잡아달라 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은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참여하라고 전송을 하시면은 여기 매일매일 진행하는 시초가 매매방, 자, 여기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나는 뭐 너보다 내가 더 매매를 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알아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기준에 맞춰가지고, 자, 분할 매도만 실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저런 식으로 계속해서 추천드린 종목들 제 개인 채널에다가 다 인증 영상, 자, 인증 영상으로 다 매일매일 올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개인 채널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셔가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보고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야겠다 말아야겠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 개인 채널 가시는 방법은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 같은 영상 이제 보시면은, 자, PC도 그렇고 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옆에 이게 조회수 나오는 데 있잖아요. 여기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형형색색깔의 뭐 사탕인지 신호등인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세 번째요. 세 번째. 자, 초록색, 초록색. 이 초록색에 여기에 딱 링크를 제가 딱 걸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다 확인하시면 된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들어오시면 이게 제 채널입니다. 자, 푸근한 주식 이렇게 해가지고 푸근한 정실장 이렇게 해가지고 요 채널이 나오는데, 제가 매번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매일매일 어떤 수익이 났었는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인증 영상을 다 일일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는 이렇게 인증 영상도 올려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이 필요하다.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 가지고 계신 분, 뭐 종목이 뭐 진단이 필요하다. 자, 이러신 분들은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명, 자, 종목명 적어가지고 뭐 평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비중 적어주시면 가장 좋고, 이런 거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컨텐츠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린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자, 시초가 매매 매일매일 진행하는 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동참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수익 내는 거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동참을 해보시기 바라겠고, 자, 혹시나 여러분들 막 추천 나갔는데 딱 추천 나가고 내가 살려고 하니까 이미 떨어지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스캘핑 같은 거, 자, 이런 건 애초에 리딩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입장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선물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드릴 선물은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시장도 오랫동안 계속해서 안 좋고 이 시초가 매매 계속 진행하고 있지만은 많은 분들이 좀 오랫동안 중장기적으로 좀 모아갈 수 있는, 좀 마음 편하게, 자, 마음 편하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 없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딱 세 종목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려고 딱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세력들이 최소한 2년에서 3년 이상 매집한 종목들, 자, 이런 거 제가 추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 대한 선물이니까요. 반드시 이 종목 가져가셔가지고 자, 내년에 정말 대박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조건은 이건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자, 실적이 무조건 우상향해야 됩니다. 자, 지금이 적자든 흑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이게 좋아지냐, 좋아질 개선 가능성이 있냐, 이러한 기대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차트 자체가 S급이냐. 자, 제가 차트 보는 능력은 누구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믿으셔도 된다라는 거, 이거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주도 섹터에서 놀아야 되는 종목이다. 결국에는 수급, 돈이 몰리는 이 섹터 안에서 놀아야 우리가 돈을 벌 기회가 계속해서 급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 조건을 충족하는 세 가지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최소 예상 수익률은, 자, 매집주 장기간 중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거기 때문에 자, 최소한이 150%예요. 그 다음에 최대 800%까지 여러분들 분할 매도 실시하면은 마지막에 남는 물량들은 최대 800%까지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스크린샷을 떠왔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 2026년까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이런 종목으로 가져왔고, 자, 이 차트도 보시면은 자, 고가권에서 시작해서 고가권이 여기고 쭉 내려왔다가 여기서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 번에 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여기서 변곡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N자형으로 파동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개미털기 한번 시도하고 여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위에 이 공간까지 올라갈 구간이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 종목도 어마어마한 실적 성장을 가져갈 종목 2026년까지. 자, 그리고 여기에서 계속해서 N자형으로, 계속해서 N자형으로 이번에 강력한 기준봉이 뜨면서 거래 대금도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됐던 이 저항 라인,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이제 신고가 패턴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가져왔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자, 무조건 실적은 우상향을 해야 됩니다. 우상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가권에서 크게 조정받고 밑에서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을 했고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 패턴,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나오면서 여기에서 또 오랜 오랜 저항 라인을 이번에 돌파 성공을 강력하게 하면서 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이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 올라갈 수 있는 이 구간들, 자, 최소한 100에서 200% 정도의 구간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추천 조건, 자, 실적, 차트, 테마, 이게 3박자, 자, 3박자가 완벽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그것만 다 뽑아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종목 받으셔가지고 내년까지 진짜 초대박, 초대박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키워드는 뭐다? 자, 종목이겠죠. 종목. 자, 종목이라고, 자, 종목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베스트 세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